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오늘은 단발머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층 있는 단발보다는 가을 겨울쯤에 무겁게 머리를 하고 고급스러운 무거운 단발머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섹션을 타고 다시 오겠습니다. 섹션 같은 경우에는 under, middle, over 1대1대1 비율로 타주시고 뒤에 봤을 때도 1대1대1, 사이드 같은 경우에도 1대1 타시면 됩니다. 보통 살롱에서 이렇게 안 타시잖아요. 살롱에서 뭐 이렇게 핀셋을 꽂고 타잖아요. 그래서 내가 비율을 잘 모르겠으면 편하게 자르려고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르겠으면 그냥 two section으로 나눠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해만 하시면 섹션은 이걸 1대1대1로 안 나누셔도 됩니다. 생각하고 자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르는 데만 급급하지 마시고, 우리의 목적은 무거운 단발입니다. 무거운 단발에 좀 고급스러운 단발. 왜냐면 머리가 가벼운 것보다 무거운 머리가 좀 고급스러우니까, 그죠? 이미지는 제가 만드는 게 아니고 정해져 있죠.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길이 같은 경우에는 보고 손님들은 내가 기장을 보고 정해주시면 되겠죠. 뒤로 살짝 당겨와서 텐션 없이 square one length적으로 잘라줍니다. 길이를 막 하나하나 막 정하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잘라보고 손님이 거울 있을 거잖아요. 내가 최종적으로 어느 정도 할 건지 보시면서 파마하면 좀 올라가니까, 파마 하실 분들은 한 바퀴 반 하면 1cm 올라가니까 그것도 생각하시면서 가는 겁니다. 이 정도. 그러면은 또 갖고 와서 심플하게 빨리 길이를 하루 종일 정하면 안 되겠죠, 우리가. 자, 그럼 길이는 한 nape 기준으로 한 2cm 정도 되네요. nape 기준으로 한 2cm 정도. 자, 그 다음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이런 무거운 단발머리 같은 경우에도 nape에서 많이 쪼개줍니다. nape에서 되게 무거우면 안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잔층을 아주 미세하게 잘라줘야 돼요. 가운데 머리 자른다고 하면 가운데를 이렇게 1cm를 타겠죠. 여기 잡아서 가운데만 잘라주는 겁니다. 가운데만 15도. 그 다음에 또 한 20도. 그 다음에 또 한 25도, 뭐 30도, 이런 식으로 되게 엄청 잘게 쪼개주는 겁니다. 엄청 잘게. 이 부분 되게 이것도 되게 이 노하우입니다. 노하우. 이 nape를 잘게 쪼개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 각도를 이렇게 막 언급했지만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씩 세부적으로 이렇게 아주 잔층 내주는 겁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Nape. 가운데 1cm를 이렇게 자른 겁니다. 1cm 자르고 그 다음에 사선으로 살짝 사선으로 타서 다시 똑같이 손가락 한 마디 들어가고 똑같이 한 20도, 그 다음 똑같이 25도, 똑같이 30도. 보면은 아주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납니다. 아주 샤프한 느낌. 그래서 단발머리, 무거운 단발이나 단발머리 잘 자르고 싶고 이런 샤프한 라인을 얻고 싶으면 nape zone에서 시간을 좀 많이 조금 써서 내가 잘게 쪼개주는 연습. 이 섹션을 타서 핀셋으로 해도 되지만 이거는 잘게 쪼개려면 손으로 빨리빨리 잘라야 됩니다. 핀셋으로 타게 되면 또 자국이 나잖아요. 보통은 저는 3개로 나눠 잘라줍니다. 가운데 하나 자르고 중간에 한번 자르고 또 컨트롤 이렇게 당겨오면 무거워지니까, 길어지니까 저쪽으로 가서 한번 더 잘라줍니다. Nape에서 제가 설명을 많이 하는 겁니다. 손 모양은 살짝 A로 가야 되겠죠. 섹션 똑같이 똑같이 미세하게 이제 길어진 애들 이쪽은 over direction 살짝 뒤로 당겨서 잘라주고, 이쪽도 뒤로 살짝 당겨서 hemline 있는 부분 뒤로 당겨야 됩니다. 30도로 마무리 줍니다. 30도. 약간 이런 느낌이 되겠죠. 아주 미세하게 층이 많이 나면 안 됩니다. 30도니까. 밑에 길어진 애들 좀 잘라줍니다. 이렇게 아주 깔끔한 느낌이 되겠죠. 그 다음에 미들, 길이는 기니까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밑에 또 똑같이 이렇게 잡아서 가운데 자르겠죠. 가운데 1cm 잡아서 똑같이 밑에 가이드 있겠죠. 가이드 가운데 보고 지금 각도 같은 경우에도 30도 되게 낮죠. 30도. 여기도 두 번째 나눠서 여기 35도. 그래서 엄청 잘게 쪼개주죠. 여기는 내가 막 좀 층을 낼 거면 40도까지 가고, 무겁게 할 거면 저는 30도에서 35도에서 그냥 끝내줍니다. 생각보다 30도, 35도도 층이 좀 나는 거거든요. 보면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그 선생님들이 무심코 40도까지 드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여기서 보통 NG가 나는 겁니다. 잘라주고요. 30도, 여기도 35도, 여기는 35도로 마무리. 이런 느낌. 30도까지 마무리해도 됩니다. 저는 30도까지 많이, 많이 마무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시 한번 다 잘라보겠습니다. 자, 30도 잘라주고 여기 35도 크게 이제 가도 됩니다. 미들 존에서는 크게 가도 됩니다. 내가 더 디테일하게 하실 분들은 또 쪼개주셔도 되고, 30도 손 모양 A로 살짝 A로 만들어주고 뒤로 다이렉트 당겨주고 30도에서 35도. 자, 한번 보겠습니다. 30도, 35도 어떤 느낌인지. 그래서 무거운 느낌이 있죠. 그죠? 45도까지 되면 안 됩니다. 45도 잘랐을 때는 머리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35도는 약간 요런 약간 무거운 느낌. 그래서 내가 만약에 40도, 45도까지 잘라버리면 머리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럼 파마하면 막 엄청 층이 나겠죠. 그래서 지금은 무거운 머리입니다. 무거운 머리라는 걸 인지하면서 자르셔야 돼요. 아, 내 손님이 사진 들고 왔는데 컬, C컬 한 바퀴 반 말아온 컬이 약간 무거운 머리다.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시면서 파마까지 계산하셔야 돼요. 그죠? 오버존은 어때요? 오버존은 모발이 얇고 하니까 두 단으로 끝내면 되겠죠. 지금은 lift up elevation을 시키는 게 아니고 lift down 시키고 elevation down 시켜서 30도, 35도 그냥 끝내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보이시죠? 45도가 아니고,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손님 머리는 하나로 끝내도 됩니다. 이 부분 실질적으로 잘라주고, 얘도 잘라주고, 얘도 자를 게 없으니까 다운시켜서 뒤로 살짝 direction 걸어주고 잘라주고, 혹시나 체크 한번 해주고. 없네요. 그죠? 각도 보이시죠? 이게 45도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봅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30도 딱 무거운 적당한 느낌이 들죠? 내가 길면 나중에 얘를 한번 더 잘라주면 더 무거워질 거고, 그거는 보면서 얘는 이제 뒤로 당겼으니까 길이를 좀 살려주고, 그죠? 여기서 파마 말면 조금 올라가니까 45도 파마면 엄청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은 사이드. 자, 길이는 먼저 잘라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정해지는 건 뭐냐면은 내가 뒷머리 길이가 길면은 여기서 잘라주고 연결하면 되고, 적당하면 그냥 연결하면 되고, 내가 A로 할 거면 A로 잘라주면 되고, 그죠? 일자로 하실 분들은 일자 잘라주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갑니다. 그럼 여기서 내가 길이를 먼저 보겠죠. 여기서 조금 더 잘라줘야 되겠다 생각이 들겠죠. 텐션 없이. 그죠? 그럼 내가 파마 말면은 좀 올라갈 것까지 여기서 계산하셔야 되겠죠. 젊은 분들은 일자가 나을 거고, 그죠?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A로 가도 되고, 그거는 손님 취향에 따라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주고 나중에 한번 더 잘라도 돼요. 자, 그럼 다시 뒷머리, 여기서 이제 잘랐으니까 이 머리를 반 나누고, 이 사이드는 이제 여기서 한번 찝어줍니다. 찝어주고, 그리고 hemline이 단발에서는 밥 스타일에서 제일 중요한 이 부분이 많이 파인단 말이에요. 이 부분 안 파이게 하려면은 저 같은 경우에 제일 안전한 거는 좀 떼고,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면 0.5cm 떼고 자릅니다. 이 부분 떼고 각도를 30도로 연결해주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갖고 와서 좀 떼고 30도로 연결해줍니다. 왜냐면 hemline은 곱슬이 있기 때문에 거의 같이 잡으면 거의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좀 둔탁한 부분이 있으면은 나중에 마지막으로 질감 처리해서 좀 없애주는 게 안전합니다. 이해하셨죠? 다시 잡아서. 지금은 사이드는 바로 다 30도로 끝내면 됩니다. 어차피 사이드는 nape가 없기 때문에 위에 존이기 때문에 30도 느낌을 같이 연결해줘야 됩니다. 30도. 그죠? 오버존. 자, 오버존은 숱이 없기 때문에 살롱에서 자르면 진짜 한 번에 자르면 됩니다. 30도. 그죠? 바로 각도 보이니까 잘라주고, 살짝 뒤로, 앞머리가 있으니까 살짝 뒤로 당겨와서 30도. 되게 심플하죠? 그러면은 아주 내가 무거운, 고급스러운 무거운 층을 만들기 위해서는 목적하는 30도에서 35도. 왜냐면 40도나 45도 올라가면 머리 자체가, 형태 자체가 바뀌잖아요. 형태 자체가. 옆머리도 30도 봤을 때, 정면에서 봤을 때 이런 무거운 형태가 있죠. 이런 무거운 느낌. 이런 무거운 느낌. 30도 이런 무거운 느낌 있죠. 그죠? 근데 45도는 어떻습니까? 45도 자르면 이렇게 올라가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보시면서 내가 40도 잘랐을 때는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45도 잘랐을 때. 그래서 지금 무거운 단발이니까 웨이트 포인트가 밑에 있죠. 밑에. 요 밑에 파마하면 좀 올라가겠죠. 이게 아주 고급스러우면서 조금 더 무거운 단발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머리 뒤로 한번 넘겨보시고, 그죠? 머리 뒤로도 넘겨보시고.
머리 뒤로 넘기면 길이가 엄청 짧아지니까 이 긴 머리가 이렇게 넘겼을 때 옆에서 봤을 때 되게 짧습니다. 어때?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살짝 무거운 무게감이 있어야 됩니다. 무거운 느낌이. 그죠? 무거운 느낌이 있으면서 빼면 이제 길어지겠죠. 빼고 빼면 살짝 길어지겠죠. 그래서 이것도 손님 형태 보면서 내가 영한 느낌 일자로 해줄 건지 A라인 해줄 건지 정하시면 됩니다. 질감 처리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애써 무겁게 만든 애를 질감 처리를 통해서 이렇게 잘 자르셔도 질감 처리를 통해서 막 엄청 가볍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질감 처리할 때는 똑같이 underzone 한 번 크게, 그리고 요까지 질감이 요까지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버티컬로 기준으로 봤을 때 요까지 들어가면 안 되겠죠. 무게가 만들어서 거의 1cm만, 아주 1cm만, 이렇게 숱 많은데 보면서 1cm만 잘라주는 겁니다. 1cm 조금만. 만약에 손님 숱이 없다면 진짜 조금만 잘라줘야 되겠죠. 이것도 보면서 지금 이 머리는 거의 1cm만 제가 잘라주고 있습니다. 끝에 1cm. 그리고 underzone 한 번에 잡아서 다운시켜서 자른 각도 생각하면서 똑같이 잘라 주셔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다운시켜서, 여기도 다운시켜서. 끝에 어차피 너무 안쪽까지 들어가면 웨이트가 확 올라가잖아요. 이 잘 자른 머리를 선생님들이 질감 처리해서 그냥 막 당황해가지고 막 무겁게 친단 말이에요. 가볍게 친단 말이에요. 이 파마 하실 분들은 질감 처리를 너무 많이 하고 들어가면은 머리가 안 이쁩니다. 파마 하실 분들도 적당히 끝에만 쳐주고 파마를 하고 숱치는 게 오히려 더 예쁩니다. 머리가 파마 말기도 편하고. 자, 이 사이드 면적에서는 이제 조금 무거운 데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안쪽까지. 요게 이제 위에 머리 빼고, 요게는 좀 뭉치는 부분이잖아요. 뭉치는 부분은 내가 조금은 쳐도 된다. 목적하에. 자, 그 다음에 덮어줄 머리는 다운시켜서 끝에만. 덮어줄 머리는 다운시켜서 끝에만. 되게 진짜 제 목적하에 치죠. 아예 끝에 위주로. 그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머리가 아까보다는 조금 샤프한 느낌이 생깁니다. 조금만 쳐줘도. 근데 무게감은 살아있으면서 좀 샤프한 느낌이 들죠. 그죠? 요렇게 좀 공기감이 생겼죠. 그리고 귀 뒤로 또 넘겨도, 귀 뒤로 넘겨도 아까보다는 조금 더 샤프한 느낌이 살짝 살짝 가미된 느낌. 그죠? 끝에, 모발 끝만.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머리를 드라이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제가 특별한 사정이 없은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가 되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 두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도해도 회원 전용으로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도해도도 같이 시청할 수 있거든요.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머리가 끝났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귀 뒤로 넘겼죠. 넘기니까 이런 깔끔한 느낌이 나죠. 그래서 무거운 단발에서는 약간 넘겼을 때 이 밑에가 무거워야 돼요. 그러니까 45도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나이가 조금 연령층이 올라가죠. 그래서 무거운 단발은 젊은 층이나 나이 든 층이나 좋아하는 클래식한 느낌이잖아요. 그리고 머리를 옆에서 이제 앞에서 봤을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고, 머리를 빼게 되면은 빼면 이런 느낌이죠. 뺐을 때는 조금 더 A라인 느낌이고, 그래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죠? 이렇게 가고, 앞머리를 나중에 뭐 연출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겠지만 연출하게 되면은 앞머리 한 바퀴 말아가지고 이렇게 연출하셔도 되고, 그죠? 이렇게. 지금은 내가 빗을 고운 살로 해서 깔끔한 느낌이었지만, 만약에 연령층이 올라가면은 내가 손으로 해서 조금 뭐 이렇게 굵은 빗살로 이런 결 느낌을 좀 만들어줄 수 있겠죠. 또 결 느낌을 만들어주게 되면 조금 더 연령층도 올라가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뒷머리가 약간 무거워야지 이런 느낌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겠죠. 정면에서 봤을 때도 우리가 아까 자른 웨이트도 너무 올라가지 않았죠. 적당히 그냥 이 무게가 밑에 있는 겁니다. 제가 플랫해져서 그렇지 길이가 되게 긴 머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에 안 꽂고 했을 때는 약간 좀 무겁게, 이 머리도 형태도 좀 무겁게 떨어지는 형태다. 이게 무겁게 떨어지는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 가을 겨울에는 이런 무거운 머리를 손님들한테 추천해 줄 수 있겠죠. 그죠? 요런 느낌으로 추천해 줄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